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어, 특별한 컨텐츠 해보려고 준비해서 왔는데 일단 아이템부터 좀 살짝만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일단은 오늘 표도를 다시 재육성을 할 건데요. 육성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패치 노트 보시면은 메이플랜드 일 주년 기념 이벤트로 주년 이벤트가 시작이 된다고 공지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메이플 리프 이거 뭐 아이스바 대신에 잠깐 낄 수 있는 임시 이벤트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뭐 카산드라 무기 대여, 뭐 경험치 이벤트 아마 이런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건 그 밑에죠. 메이플 sword, 뭐 staff, bow, crow, thorns 뭐 사십삼 제까지 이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유저 간 교환이 불가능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메이플 라마 스태프 이런 거 메이플 고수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 사십삼 제 무기를 장착을 하면 칠십 제, 팔십 제, 구십 제, 백 제 아무것도 파밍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 상점에다가 파는 쓰레기 행위 돼버리고 지작 라마 스태프 하나면은 게임 끝날 때까지 써버리죠. 제가 알기론 리버스 무기인가 뭐 무슨 백사십 제 뭔 엄청 막 몇 년 뒤에 나오는 그런 거에 작할 때까지 그 최고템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일단은 교환 불가로 일단 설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이플템 같은 경우에는 장착을 할 때 아, 워낙 밸런스가 좀 압도적인 템이라 좀 일부 좀 건드려서 나온 것 같고 뭐 예상됐던 바긴 하죠. 슈아타운 봤을 때. 그래서 오늘 초지작 어, 표도를 재육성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목표는 제가 아까 방송하면서 한번 보여드렸었어요. 보여드렸는데 어, 제 머릿속 기억에 가장 강렬한 기억은 이제 머시맘도 아니고 뭐 이제 뭐 주니어 발록 뭐 이런 것도 아니고 혼테일도 아니고 자쿰도 아니고 핑크빈도 아니에요. 그냥 루디 파퀘랑 카니발에서 압도적인 캐리하는 게 머릿속에 아주 박혀 있거든요. 이제 꽃보다 남자 드라마 유행할 때인데 그 김범이라는 그 에프포 그 저랑 닮은 분 있잖아요. <laughs> 그분, 그분 이제 닉네임 쓰면서 이렇게 키우는 분 계셨는데 이분이 이제 메이플 무기에 일비 던지고 막 말도 안 되는 공노목 끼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 저기 롬바드를 막 하, <laughs> 아니, 미안해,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이거, 이거 빼라고 할게요. 득출아 이거 빼주라.
좋다.
그래서 롬바드 막 두 방에 보내버리고 알리샤르 막 진짜 막 한 이십 초 삼십 초 컷해버리고 그게 너무 머릿속에 박혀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려고 메이플, 어, 주년 이벤트 플러스 메이플 무기 나온 김에, 어, 메이플 무기로 이제 부캐들을 여러 개 육성을 하려고 좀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입니다. 가장, 어, 좀 확실한 준비가 될 것 같아서 먼저 도적으로 좀 준비를 했고요. 준비한 아이템은 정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마 여태 있었던 메이플랜드에 존재하는 모든 십 레벨 표도 중에 단연코 제일 강력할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노목입니다. 서버에서 가장 높은 공격력을 가진 노가다 목장갑입니다. 십삼 공격력의 노가다 목장갑. 그리고 이제 서버에서 매물로 나와 있는 것 중에 가장 높은 공격력의 메바입니다. 요건 이제 메이플 무기 낄 때까지만 일단 임시로 아마 착용을 할 것 같습니다. 삼십오 공격력의 지작 메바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메바가 원래 공격력이 십육이거든요. 그래서 십 퍼가 세 장, 나머지가 육십 퍼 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어, 이거 따충, 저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 텐데 제일 친한 형이 빌려준 십 퍼 육 작 가운입니다. 제가 이거를 대비해서 이 럭 가운도 준비를 좀 했는데요. 럭 가운도 사실 매물이 이십짜리보다 높은 거는 정말 너무너무 비싸고 매물도 거의 없어가지고 덱스 가운으로 일단 준비를 했는데, 만약에 스탯이 충분하면 럭 가운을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십 퍼 육 작 가운입니다. 그리고 십 퍼 오 작 아이젠입니다. 요거는 이제 서버에 하나 있습니다. 아니다, 두 개인가? 어쨌든 제일 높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임시로 망토로 좀 착용하려고 어, 적당한 허망이랑 이제 이카루스 망토, 제 본캐에 끼던 거 그냥 가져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해볼 거는 어, 오십 렙까지 육성을 하는 과정도 좀 보여드리고, 직접 뭐 갈색 삿갓이나 그 삿, 삿갓이나 그 파란색 가운 뭐 그런 거 좀 얻어볼 거고요. 그리고 가니어 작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매물 나와 있는 거 지작템 있나 우드완드 마냥 설거지 하려고 제가 확인해봤는데 매물이 당연히 없더라고요. 그 가니어의 십 퍼작 하는 사람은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가니어의 십 퍼작도 좀 해보고, 어, 발리게 되면, 운 좋아서 발리면 육십 퍼작으로 좀 꺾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산드라. 네. 메이플랜드 주인공은 당신. 네. 무슨 일이 있었죠? 정말 기억이 나지 않는 거야. 뭐, 뭐라고? <laughs> 아니 잠깐만. 메이플랜드가 오픈한 지 벌써 일 년이 지났다니 시간이 참 빠르게 느껴지지 않니? 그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건 아니? 경-, 정말 기억이 나지 않는 거야? 예를 들어 시간이 뒤틀려서 과거로 돌아온 것 같은 기분이 든다던가. 그쵸? 그쵸, 텐시아님. 그거 님이 <laughs> 아, 알죠, 그럼요. 아, 그럼요. 제, 저, 제가, 제가 잘 알죠. 메이플 세계의 법칙을 무시하는 사악한 술수를 사용하는 기계군단이, 그쵸! 이런 기계군단이 쳐들어왔었죠. 다 처, 다 처리한 거 맞죠? 요즘엔 없더라고요. 어, 기계군단이 이제는 없는 것 같던데. <laughs> 어, 네. 어, 그래. 믿고 플레이해준 새로 시작하는 대머리 올라 바로 너야. 네가 주인공이란다. 와. 고맙다. 야맙다. 어, 달팽이, 주황 포션, 파란 포션, starter pack 낭낭하게 챙겨주네요. 자, 다음. 자, 사탕 주지 않으면 장난칠 테. 아, 이거, 이거 너무 짱, 짱 짜증. 아우, 진짜. 아니, 이거 너무, <laughs> 이거 너무 테러 아니야, 이거? <laughs> 아, 내가 안 한 척 해야겠다, 이거. <laughs> 아니, 이게 무슨 기념 파티에 참석하시겠어요? 네. 파티의 초대장은 이렇게 생겼는데 좀 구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 주년 파티 뭐 어쨌든 뭐 해야 될 거 다 된 거 같죠? 다 된 거 같고, 어, 커닝시티로 이동. 일단 가니어부터 만들자, 형들. 가니어부터 만들게요.
가니어부터 만들죠. 가니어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혹시 가니어 매물 올라왔나? 매물 혹시 올라왔으면 살 수도 있거든요. 한번 봐볼게요. 가격 비싼 순. 제일 비싼 게 공십구. 근데 누가 가니어에 작을 해? 이거 땅바닥에 돈 버리는 짓인데. 저요! 한 가니어 매물 없으니까 직접 만들어 볼게요. 잠깐만. 교환불가 함정 가니어가 없나? 그렇지, 이거! 님들 그거 아세요? 교환불가로 처음 전직하면 공짜로 주는 거 있잖아요. 옛날에 우드완드 공짜로 받은 거 교환불가인데 모르고 걷다가 떡작하는 마법사들 개 많았거든? 그래서 그거 땅바닥에 매서 다 버렸는데 사람들. 조심해야 돼. 처음 전직하면 교불템 받으면 바로, 바로 버려야 돼. 땅바닥에다가. 자, 가니어. 일단 십 퍼작 초벌. 에이, 열 개 중에 하나는 붙지. 당연한 거 아닌가? 슛! 당연한 거죠? 예, 당연한 거니까 가볍게 붙여볼게요. 슛! 그렇지. 어떤데? 일단 초벌 돌려볼게요. 성공하긴 했지만 일단 초벌 살짝. 한 여섯 개만? 한 여섯 개만. 으치! 잠깐만. 어... 음... 하나만. 슛! <laughs> 오케이. 살짝 그만하고 싶어지긴 해요. 붓! 오케이. 좀 살짝 실패 많이 한 것 같죠? 성공시킬게요. 붓! 이거거든. 어, 이거거든. 자, 천천히 가. 어, 천천히 가. 펑! 펑! 바로 붓! 어떤데? 아, 어떤데? 어때요? 얘로 그냥 끝내면 되겠는데? 얘로 끝낼까? 얘로 끝내. 어, 얘로 끝내. 붙여줘! 어, 잠깐만. 다 붙으면 이십오야? 확률 몇 퍼인데? <laughs> 잠깐만. 다 붙을 확률이 이십일 점 육 퍼센트인 건가? 붓! 예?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아쉽긴 하네? 좀 맛없네? 가야겠지?
그 기마가 이십오 미만 가니어를 쓰는.
롤링 썬더 지작 가니어 슛! 어! 이거거든! <laughs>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이게 되네. <laughs> 야, 씨발. 당연히 망하고 무슨 멘트 칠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게 되네? 어, 예, 매물로 나와있는 가니어 일 위 십구, 대머리 가니어 이십육. <laughs> 일단은 개 지존 울트라 세트 바로 갈게요. 옛날엔 검은색이었지? 오늘은 빨간색으로 가볼까? 빨간색. 어! 근본 넘치죠? 스공은 백십일, 지작 가니어 십삼 노목 일비. <laughs> 이제 사이다만 먹으면 되나? 사이다 마렵네. 빨리 먹고 싶다. 일단 본캐에서 옮겨놓은 것 좀 먹을게요. 어? 뭐야? 아, 아, 나 이거 오십 렙까지만 키우고 이제 안 키울 건데. 아, 아, 나 이거 진짜 안 키울 거라니까. 아, 나 이 아이디 진짜, 아, 이거 카니발 이거 존버용이야. 아, 여기다가 돈 쓰지 마. 이제 그만해 진짜. 아, 그만해. 아, 진짜 그만해. 서버비 납부할게요. 자, 내가 가진 확장권을 사용해 슬롯 네 칸을 늘려줄 수 있죠. <laughs> 이건 볼 때마다 귀엽네. 흰털 아기 원숭이. 소비 슬롯 늘리기. 네. 음, 검은색 머리띠 팔고요. 도루쿠 대거 팔고요. 잘못 가면 안 되는데. 삼십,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이거 나 이거 실수로 상점에다 팔면은 나 진짜 엉엉 울 거야. 옛날에 레전드 롤링 썬더 구룡도 한 오억짜리 그 슬리피우드에 기부하신 분 계신데, 제 아는 분 중에. 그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면 안 되겠죠?
키읔 십이월에 출시돼서 아이템 키읔.
네네. 그럼 큰일입니다. 네, 진짜 <laughs> 롤링 썬더 지작 구룡도 막 실수로 팔고 어, 막 그런 분도 계시거든요. 그거 다시 만들어주느라고 돈 엄청 드셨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그럼 님들, 그러면 근본은 어디일까요? 역시 근본은 헤네시스 사냥터겠죠? 좀 너무 급하게 키우지 않고 경쿠 받으면서 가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기대, 기대 중. 어? 야, 잠깐만. 야, 기대, 야, 기대 정도지 않아? 잠깐만, 존나 센데? 어, 야, 씨, 잠깐만. 이게, 잠깐만. 어, 기대 이상인데? 잠깐, 강력해요? 아, 저, 그냥 가니어로 때리는 것도 꽤 세구나. 기본공이 높아서. 이러면은 바로 옥토퍼스 잡으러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사거리 늘려주는 스킬을 못 찍어가지고 초벗 잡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한번 가볼까요? 잡아볼까? 평타 그냥 쳐보라고?
형이 십이월까지 엉덩이 쏘다 키읔 키읔.
백사. 야, 근데 평타가 왜 더 센 거?
트라우마.
기분 탓인가? 근데 평타가 왜 이렇게 세지나? 이거 바로 옥토퍼스 잡으러 가야 되나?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이거 혹시 와보 잡아지냐? 가봐야겠다. 잡아지나? 명중 사십에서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상태라 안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될 것 같은데? 와! <laughs> 된다!
와우! 잡아지는데? 근데 너무 킬 방수가 <laughs> 이거 맞냐? 그니까 너무 킬 방수가 너무 아쉬운데 솔직히? 이게 아데랑 노목이랑 일비가 공격력을 진짜 많이 올려주는 건 맞거든요? 진짜 많이 올려주긴 하는데 명중이 렙 차이 때문에. 자, 사이다 끝나면 되나? 사이다 끝났습니다. 명중 오가 추가로 올라갔어요. 어? 야 잠깐만, 사이다 없는 게 오히려, 야 이거 타코야끼 먹어야겠다 이러면. 사이다 먹고 명중 알약 먹자고? 님 천재임? 퍼킹 맞는 말이야. 제 냉참 어때요? <laughs> 아, 발음이구나. 야 발음아. 아 발음아, 명중 이십오 장갑을 <laughs> 이따 돌려줄게. 고마워. 그리고 switching, swapping, 아니 그, 저기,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쓸게요. 그 십삼 노목이랑 명중 이십오 노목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써보겠습니다. 일단 데미지가 들어가는지 보고, 혹시 파이어보 한번 잡아봐도 되냐? 한 번만 가볼게요. 사이다 먹고 명중 올리는 거 먹고, 명중 이십오 장갑 십 퍼 이 장 육십 퍼 삼 작이죠. 명중 풀작 장갑 끼면은 명중 칠십일. 파보가 잡아지나 한번 때려볼게요. 레벨은 십일입니다. 파보는 삼십이고. What? 아니 잡아지잖아. <laughs> 아니 잡아지네? 아니 이게 되네? <laughs> 나 진짜 안 될 줄 알았는데 이거는. 내가 메알못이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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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튼튼한 거 아니니? 자, 잠시만요. 선생님들 차례로 좀 와볼까요? 아 이건 사냥터로는 못 쓰겠다. 이거는 좀 더 레벨 올려서 와야겠다. 마지노선이 와보땅인 것 같은데? 개미굴이나? 개미굴 한번 가봐야겠다 이 상태로. 어! 자, 잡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마 미스가 안 뜰 걸로 예상되어서 공십삼 노목을 끼고 잡을게요. 진짜 진지하게 이십일 레벨 노템 전붕이보다 잘 잡는 것 같으면 개추. 알았어 알았어. 어, 강력하시네. 꼼짝없이 뺏기게 생겼는데? 와, 피티에스디 와. 아니 옛날에 법사 형들 사냥터 가서 눈, 눈치 이렇게 보면서 법사 형들 잡는 몬스터는 조심히 잡아야 됐던 거 알죠? 잘못 잡으면은 어, 화낸다고. 쫓아와서 다 뺏어먹는다고. 일빔.
네. <clears throat> 좀 더 알아봐줘. 어깨 으쓱하고 싶어. 평평남들은 그 한마디 들으려고 돈 쓰는 거란 말이야. 그게 다야? 아니, 더 말해줄 거 없어? 그냥 간다고? 그냥 가버렸어. 아, 그래, 이거, 이게 어디냐? 어, 이게 어디야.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근데 옥토퍼스 잡는 게 더 효율적이려나? 여기보다? 그래도 뿔버섯 정도면 체력 대비 경험치가 맛있는 몹이잖아. 여기서 할까? 추락주의가 더 맛있으니까 추락주의로 일단 가볼까? 그래, 결심했어. 추락주의에서 무한으로 잡자. 운영자 말 걸었음? 왜, 왜, 왜? 말 걸면 뭐 또 줘? 나 말 이미 걸었는데? 또 말 걸라고? 뭐, 뭐 줘요? 빰. 어? 일 주년 기념 파티 메이플 모자! 퍽! 예? 아니, 이건 그냥 너무 근본템인데? 와우! 와! <laughs> 이거 너무 근본템인데? 이게 랩 업그레이드할수록 좀 갈수록 멋있어졌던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메이플 모자네. 와, 레전드 모자네. 이거 생긴 것 봐라. <laughs> 그니까. 운영자가 제인 좀 만나고 오라고 했는데 제인 좀 만나고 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제인 만나면 경쿠 줘요? 제인 만나면 경쿠 주는 거 확실해? 아, 나 진짜. 아, 그만 뺑뺑이 돌려. 아, 빨리 갈걸. 아, 씨. 제인 누나 리스한구에 있는데? 아니, 개어이없네. 네, 토끼 누나. 제인의 파티 참석 허락받기. 네. 아니, 그건 메이플 모자 기본 아닌가요? 네. 네. 이거 업그레이드 준다고? 네. 뭐야? 아니, 이거 무조건 해야겠는데? 아니, 뭐야? 이런 개꿀캐가 있다고? 버섯의 포자 있고, 초록버섯이랑 파란버섯의 갓. 잠깐만, 초벗 갓, 파란버섯 갓? 축하. 네. 오! 지리는데? 하루에 한 번 총 일곱 번 할 수 있다고? 와우. 진짜 그냥 Amazing Rolling Thunder네. 와, 뭐냐 이거는? 맛있는데? 아, 이거 잠깐만. 아니, 레, 오, 예? 예? 일단 그러면은 경험치 쿠폰 쓰기 전에 그, 거기를 가자. 그 초록버섯 저거 메이플 모자 업그레이드 하자. 어, 그게 맞아. 메이플 모자 업그레이드 하고 그 다음 경쿠 써야겠다. 네 개만 더 모으면 되는데 이게 젠을 다 돌려야 나오거든요. 이 잡몹을 잡아야 나옵니다. 잠깐만. 저기요! 니마! 아니! <laughs> 니마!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거 저 제가 잡으려고 아껴놓은 건데. 아니, 아니 어떻게 이런.
됐다. 다 모았잖아. 이제 가자. 제인이었지? 안녕하세요, 누나. 메이플 버섯 전골을 만들어 드리고 허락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파티에 무슨 옷을 입고 가지? 아, 지금 좋아요. 아니, 아니 뭘 고민을 해요. 지금 이대로면 딱인데 뭐 또 뭘 이렇게 껴입으시려고. 네, 질매해요. 오! 뭐야? 올, 잠깐만. All stat을 올려주네요? 오, 좋은데? 삼십 레벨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하는 건가 봐. 너무 좋은데? 잠깐만, 나 경구 괜히 먹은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와보가 킬컷이 <laughs> 잠, 잠, 잠시만요. 잡다 보면 괜찮아지겠죠? 레벨업 하면 괜찮아지겠지? 킬컷이 좀 <laughs> 경구 괜히 먹은 것 같기도 하고. 다시 먹을게요. 스공 이백 넘었네? 오, 갈수록 잘 잡는데요? 럭키 세븐 레벨 좀만 올라오면 확정 두 방 날 것 같은데? Luck 다 찍어주고 럭키 세븐 찍어주면, 와, 근데 경험치가 진짜 빨라요. 여기 지금 십 분 사냥한 거죠? 한 마리당 일 퍼센트씩 오르고요. 와일드 보어는 일 퍼센트 정도 오르고 영 점 구오? 백 마리만 잡으면은 up인가요? 백 마리 진짜 금방 잡거든요. 확정 두 방이에요? 어, 그러네? 와, 확정 두 방이네 이거. 완전 로우 딜만 뜨는 거 아니면 두 방이네. 한 방, 두 방. 그렇지! 한 방. 엑스텀프 한 방, 와보 두 방. 하네. 어? 야! 이 사람은 왜 Wizard Wand가 레벨 어떻게 이십팔 주제에 끼는 거야, 이거? 이거 카산드라 작동해요? 뭐야? 왜 삼십삼 제가 왜 십팔 제로 써? 원래 무기 빌리기가 십오 레벨이나 낮게 빌려줘요? <gasps> 개사기네?
카산드라가 좋.
아, 원래는 십 렙이고 완드는 십오까지 해준다고? 와, 개맛이, 개맛돌이네 저거? 일단 단풍님 입에 물고 퀘스트는 완료한 것 같은데 저 경험치 쿠폰 끝나면 수령하겠습니다, 여러분. 너 운이 좋구나. 네. 메이플 리프 행운. 와. 예. 와, 어떡해. 아, 이게 역시 메이플은 퀘스트가 좀 있어야 돼. 이게, 이게 좀 맛이 좀 사네요. 일 주년 축하 이벤트. 이야기하기. 황금 단풍을 교환하고 싶어요. 어? 뭐냐 이거, 이거 진짜예요? 슬롯 확장권이랑 생물이랑 호부랑 경쿠랑 쿠키를 준다고? 짜루? 치장템? 아, 보이기만 이렇게 치장하는 용도로 쓸 수 있다고?
황단 세 개? 케이크 상자, 접시가 비어있다. 케이크 조각, 케이크 조각, 케이크 조각, 케이크 조각, 케이크 조각. 완성. 가가한테 말 걸고. 와, 맞아요. 네. 황단 줄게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그냥 지리는데? 한 번이 끝이야? 많이 하고 싶은데? 많이 시켜주면 안 돼? 이거 반복인가? 이거 뭐야?